안녕. 오늘은 어떻게 요금을 절약하고 그 돈으로 연금까지 만들어 갈 수 있는 프레시 모바일 비전을 설명해 줄게. 자, ACN이라는 회사 들어봤어? 이 회사는 통신, 에너지, 보안 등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우리가 평소에 내는 요금들을 절약할 수 있게 도와줘. 그리고 그 절약한 돈을 가지고 뭐 할 수 있을까? 바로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야. 가장 먼저 매달 내는 휴대폰 요금을, 인터넷 요금을 줄일 수 있는 걸 시작해. 예를 들어 내가 한 달에 10만 원을 내고 있던 걸 3만 원으로 줄였다면 그 7만 원이 절약되는 거지. 이 절약된 금액을 ACN을 통해 매달 들러 받으니 적금이 되고 요금을 매달 내니 매달 받는 연금성 수입이 되어 적립해 나갈 수 있어. 여기서 끝이 아니야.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서비스를 소개하면 그들이 ACN을 이용할 때마다 너도 일정한 수수료를 받게 돼. 이렇게 쌓인 수수료가 점점 늘어날수록 너의 연금도 덩달아 늘어나는 거지. 한마디로 평소에 내던 요금을 줄이고 절약된 요금과 추가 수입으로 나중에 든든한 연금을 만들 수 있는 거야. ACN 생각보다 괜찮지? 핸드폰 요금을 평생 3천만 원, 5천만 원 요금을 내고 살고 있어. 이 핸드폰 요금을 3천만 원, 5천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안녕.